평화를 빕니다. 부활 제6주간 화요일 묵상 나눔 시작합니다. 그러나 너희에게 진실을 말하는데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이롭다. 내가 떠나지 않으면 보호자께서 너희에게 오지 않으신다. 요한복음 16장 7절의 말씀입니다. 자연에는 순리라는 게 있잖아요. 하지만 그 순리의 흐름을 인위적으로 변화시키려고 하거나 막아버린다면은 부작용들이 일어나요. 우리가 이미 4대강 프로젝트에서 보신 것처럼 강의 흐름까지 변형해서 그 강들을 인위적으로 막아놓으니까 물이 일단 고이기 시작했죠. 그리고 나서 생태계에 큰 변화가 왔어요. 즉 고인 물로 인해서 서서히 강물은 녹조 현상 등으로 오염되기 시작했고, 그러니까 철새들이 방문을 멈췄어요. 그곳에 살던 많은 종류의 물고기들은 죽거나 사라져버렸죠. 물론 긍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자전거 도로 및 관광 사업 등으로 개발이 잘 되었고요. 사람들은 주변에 갈 곳이 생기니까 되게 즐기고 좋아했었어요. 그런데 방문만 잘 하고 가면 되는데 놀러와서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고 그 주변 자연을 훼손하고 마침내 그 강물이 흐르지 않고 고여 있다 보니까 그 쓰레기, 그 모든 것과 더불어서 악취가 나기 시작하고 모기가 들끓고 금세 물이 오염되고 썩어버렸어요. 마침내 그 주변 환경까지도 다 파괴가 되었죠. 인간 사회도 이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한 나라의 대통령의 임기 정해져 있죠. 회사 내에서도 인사이동이 있고 학교 내에서도 매년 반편성, 담임교사, 재편성 등의 다양한 어떤 변화의 흐름이 있습니다. 즉 자연 환경이든 인간 사회든 작은 변화들로 인한 끊임없는 쇄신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고 우리가 한 곳에 오랫동안 머물고 있으면은 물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 어떤 삶의 가치들로 인해서 좋은 영향을 많이 미치겠지만 너무나도 쉽게 우리는 자신의 삶에 안주하기 쉬워요.
지금의 삶의 편안함을 느끼고 어떤 변화의 필요성을 못 느낄 그 순간에 우리는 타성에 젖은 삶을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한 공동체 및 본당 등에 머물다 보면은 아, 이제 떠날 때가 됐나 보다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즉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건 나 개인에게도 그리고 공동체에도 어떤 새로운 변화의 영이 필요하다는 반증입니다. 내가 떠나고 새로운 누군가가 그 자리를 맡아야 제가 그동안 바라보고 관심을 갖지 못했던 그 부분에 새로운 영이 오셔서 그 자리를 채울 수 있거든요. 고였던 물에 새 물꼬가 트인다거나 할까요? 오늘 복음의 주님은 인류 구원을 위한 십자가상의 희생 후 하느님 나라로 돌아갈 그 때가 찾아 제자들에게 모든 사명을 맡기고 떠날 준비를 하셔요. 당신만을 믿고 의지한 채 그동안 소극적으로 복음 선포를 해오던 제자들에게 앞으로 예수님의 부재는 아마도 큰 충격으로 다가올 거예요. 그들 마음에는 예수님의 부재로 인한 두려움과 공포가 자리할 거고요. 서운함도 있을 거예요. 그동안에 당신을 그대로 잘 따르지 못하고 배반했던 거기에서 오는 미안함도 있을 것이고, 자신을 신뢰하고 믿어주었던 예수님께 고마운 마음이 교차할지도 몰라요. 아니, 몇몇은 이미 예수님과 함께 해오던 그 삶에 익숙해져서 이미 타성에 젖은 이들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주님은 당신이 떠나신 그 자리에 힘과 용기, 지혜와 평화를 주실 보호자 성령이 오심을 아시기에 마침내 그들에게 보호자 성령을 보내주시기로 약속을 한 채 당신을 보내신 분께로 돌아가십니다. 그리고 훗날 보호자 성령을 체험한 제자들은 더 이상 예수님이라는 큰 품, 큰 그늘 아래서 안주하고 타성에 젖은 삶이 아니라 새로운 영과 함께 만방 곳곳에 복음을 전한 사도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게 예수님께서 자신의 삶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복음 선포자로서의 순리가 아닌가 싶어요. 한 곳에 안주하고 머무르는 삶이 아니라 끊임없이 순례자와 나그네와 같은 삶으로 세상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그들 가운데 복음을 선포하는 것. 우리 또한 보호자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복음화를 위해 세상으로 나아가도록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아멘.